자식이 아플 때 내 심장이 먼저 무너집니다. 멀리서 바라보는 부모의 기도는 그저 그 아이가 괜찮기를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그 기도를 오늘은 조금 다르게 말해봅니다. 당신은 아마 이런 마음이겠지요. 무엇을 먹고 있을까? 요즘 잠은 잘 자는 걸까? 마음은 외롭지 않을까? 문득문득 떠오르는 자식의 얼굴에 숨죽인 눈물이 고입니다. 당신은 말하지 않지만 그 눈물엔 수천 번의 기도가 담겨 있습니다. 기도는 절에서만 올리는 게 아닙니다. 조용한 새벽에 불 꺼진 방 안에서 차 한 잔 앞에 놓고 입을 열지 않아도 마음이 웅크리는 그 순간이 부처 앞에 앉은 시간입니다. 자식이 아프면 부모가 대신 아프고 싶다고 하셨지요. 그런 마음은 어쩌면 부처의 마음과 닮아 있습니다. 부처는 중생이 괴로우면 대신 그 고통을 품고 싶다고 했으니까요. 그래서 자식을 위한 기도는 결국 당신을 위한 기도이기도 합니다. 당신이 평안해야 자식도 어딘가에서 그 기운을 받습니다. 봄날의 꽃이 아무 말 없이 피듯 당신이 흘린 걱정의 숨결은 어느 날 자식의 길 위에 조용히 내려앉습니다. 그리고 말없이 등을 밀어줍니다. 괜찮아, 너는 잘하고 있어. 자식이 방황할 때 당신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했지요. 하지만 당신이 보내는 기도는 보이지 않는 손처럼 길을 잃은 아이의 등을 살짝 잡아당깁니다. 기다림은 무력함이 아닙니다. 기다리는 마음만큼 강한 기도는 없습니다. 당신은 아마 오늘도 문득 자식 이름을 속으로 불러봤을 겁니다. 그때 부처님도 함께 그 이름을 들어주고 계십니다. 자식이 알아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의 마음은 이미 하늘에 새겨져 있으니까요. 그리고 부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여, 그 사랑을 믿고 오늘도 조용히 등을 펴세요. 걱정을 쥐고 잠들지 말고 기도를 놓고 깊이 숨을 쉬세요. 당신의 마음이 평화로우면 그 아이도 언젠가 그 숨결을 느낍니다. 당신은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이미 닿고 있습니다.
어느 날 문득 당신은 이런 생각을 해보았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너무 집착하는 걸까? 이런 걱정이 아이를 더 힘들게 하는 건 아닐까? 그 마음 누구보다 잘 압니다. 사랑이 깊을수록 걱정도 길어지고 바람도 무거워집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사랑이 마음에서 피어난 것이라면 그 걱정조차도 맑은 향이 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자식을 향한 당신의 마음은 죄가 아닙니다. 부끄러울 것도 무거울 것도 아닙니다. 다만 그 마음을 어떻게 흘려보낼 것인가, 그 방법만 달라지면 됩니다. 꽃이 피었다고 그 꽃을 손에 꼭 쥐면 시들어버리듯 당신의 걱정도 자식의 인생을 대신 살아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부처는 자비를 놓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내가 다 안고 갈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가야 할 길을 믿고 바라봐 주는 것. 그것이 진짜 자비라고. 당신의 자식을 믿지 못해서가 아니라 사랑하기에 더 많이 걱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은 돌처럼 마음을 가라앉히고 믿음은 등불처럼 그 길을 비춥니다. 자식을 위한 기도는 마음을 꼭 쥐는 게 아니라 손을 모아 하늘에 띄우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가야 할 길을 잘 가게 해주십시오. 제가 너무 무겁지 않도록 저도 잘 놓겠습니다. 당신의 그 기도를 부처님은 듣고 계십니다. 걱정의 무게가 클수록 당신의 마음을 먼저 다독이십시오. 부처는 마음을 들여다보는 분이니 당신이 스스로를 먼저 보듬을 때 자식도 그 마음을 어딘가에서 받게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하십니다. 자식의 길은 그 아이의 것입니다. 당신의 사랑은 이미 충분합니다. 기도는 흘러가야 닿을 수 있습니다. 당신 마음이 먼저 고요해져야 그 아이도 조용히 눈을 들게 됩니다. 예전엔 뭐든 털어놓던 아이가 요즘은 말도 짧아지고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없어 마음 한켠이 쓸쓸하셨을 겁니다. 같이 밥을 먹어도 마음은 멀어져 있는 것 같고 문득문득 벽이 느껴지지요. 그 벽이 당신의 탓인 것만 같아 혼자서 마음을 다그치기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자식은 언젠가 부모의 손을 놓고 자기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자연의 흐름이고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인연의 물살입니다. 부처님은 이별과 거리두기를 슬픔이 아닌 통과의례로 보셨습니다. 꽃이 피면 언젠가 져야 하듯 자식도 부모로부터 한 뼘, 두 뼘 멀어지며 자기만의 시간을 만들어갑니다. 그 거리는 사랑이 식어서가 아닙니다. 내 마음이 작아서도 아닙니다. 그저 아이가 자라는 과정일 뿐입니다. 당신이 느끼는 서운함은 당연합니다. 그만큼 오래 품었고 깊이 사랑했으니까요. 하지만 그 서운함을 탓으로 돌리지 마세요. 당신이 더 다가가야 한다는 신호도 아닙니다. 오히려 조금 더 물러서서 아이의 새로운 호흡을 지켜봐 줄 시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사랑은 상대가 변해갈 여백을 인정하는 것이라고. 아이와의 거리가 멀어졌다고 사랑이 사라진 게 아닙니다. 당신의 기도는 여전히 아이 곁을 감싸고 있습니다. 때로는 사랑을 말로 전하지 않아야 오히려 더 멀리, 더 깊이 닿기도 합니다. 당신이 그 아이를 위해 입술을 다문 날들이 있었다면 그 침묵은 기도보다 더 큰 울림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불꽃처럼 다가서기보다는 등불처럼 조용히 머무는 것. 그것이 지금 당신이 아이에게 줄 수 있는 가장 깊은 위로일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오늘도 속삭입니다. 자식이 멀어진다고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 거리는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길이기도 하니 당신의 사랑은 줄지 않았고 기도는 흐르듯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느 날 거울을 보며 당신은 이런 생각을 해보셨겠지요. 예전 같지 않다. 내가 이젠 아이를 도와줄 힘도 여유도 없다. 몸은 점점 느려지고 기억은 자꾸 흘러가고 마음은 아직 자식을 붙잡고 있는데 세월은 당신을 자꾸 놓아두려 합니다. 그래서 어쩌면 이 기도는 당신 자신의 약함에 대한 고백일지도 모릅니다. 나는 예전처럼 강하지 않지만 그래도 아이를 지켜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약하다는 감정을 부끄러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약하다는 것은 그만큼 많이 견뎌냈다는 뜻이며 이제는 내려놓아야 할 짐이 생겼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대여, 자식을 향한 마음은 힘으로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치고 이끌어야만 지켜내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이 점점 비워지는 그 자리에 자식이 스스로 채워갈 공간이 생깁니다. 부처님께서는 공을 통해 모든 가능성이 시작된다고 하셨지요. 당신이 아이를 위해 더 이상 뭘 해줄 수 없다고 느낄 때 이미 그 아이는 당신의 사랑을 바탕으로 자기 길을 걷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자식은 부모의 강함보다는 마음속 따뜻함을 기억합니다. 아무리 작고 약해진다 해도 당신이 보여준 그 손길, 그 눈빛 하나는 오래도록 아이 안에 남아 자식을 품는 힘은 점점 작아지는 손보다 점점 넓어지는 마음에서 나옵니다. 지금 이 순간 기도하세요. 제가 다 해주지 못해도 괜찮게 해주십시오. 이 아이가 저 없이도 자기 힘으로 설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조용히 웃어주세요. 부처님은 당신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아이 곁에 조용히 함께 해주실 테니까요. 어느 날 자식이 울면서 말했다면 세상이 너무 힘들다고, 사람들이 너무 차갑다고, 그 말 한마디에 당신의 심장은 내려앉았을 겁니다. 가슴 안쪽이 조용히 부서지는 느낌. 말로는 위로해줬지만 속으로는 100번도 넘게 대신 아파했겠지요. 당신은 기도합니다. 저 아이는 왜 저렇게 힘든 걸까? 어떻게든 덜 아프게 해줄 수는 없을까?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 아픔도 그 아이가 살아가는 과정의 일부라고. 상처 없는 인생은 없고 그 상처를 껴안고도 살아갈 힘이 그 아이 안에도 분명히 있다고. 자식의 고통을 너무 오래 붙잡지 마세요. 그 아이는 이미 충분히 자신의 방식으로 버티고 있을 겁니다. 부모의 마음은 물처럼 흘러야 합니다. 자식이 아픈 순간에 함께 젖지만 다시금 흘러가야 아이도 따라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대가 너무 오래 그 자리에 머물면 자식은 미안함에 더 무너지고 스스로 설 수 있는 힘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진정한 자비는 상처를 없애주는 것이 아니라 그 상처를 견디는 힘을 함께 믿어주는 것이라 하셨습니다. 자식이 울고 돌아섰을 때 당신이 그 아이보다 더 오래 아파하지는 마세요. 대신 조용히 등을 토닥이며 말해주세요. 너의 아픔을 내가 다 없애줄 순 없지만 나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언제든 돌아와도 괜찮아. 이 말 한마디가 그 아이에게는 1000개의 약보다 더 따뜻할 수 있습니다. 부처는 늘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아픔을 막아주는 것이 아니라 아픔 속에서도 끝까지 함께 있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당신 조용히 기도해도 됩니다. 말로 하지 않아도 그 마음은 이미 부처의 손을 타고 그 아이의 하루에 닿고 있습니다. 당신은 분명 그런 순간을 겪었을 겁니다. 도와주려 했을 뿐인데 괜찮다고 그냥 내버려 두라고 차갑게 돌아서는 자식의 말. 그 말 한마디에 당신은 가슴끝이 서늘해졌고 마치 사랑이 밀려나는 것 같은 막막함을 안고 돌아섰겠지요. 정성을 다해도 가까이 다가가지 못하고 어떻게 해도 벽에 부딪히는 느낌. 그때 문득 이런 생각도 들었을 겁니다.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을까? 이 아이가 왜 나를 이렇게 멀리하려고 할까? 부처님은 그런 마음에도 깊은 연민을 전하셨습니다. 사람은 때때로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날카롭게 반응하곤 한다고. 그 아이가 당신을 밀어내는 건 당신이 싫어서가 아니라 가끔은 그 마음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아이 자신도 모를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너무 익숙해져 버린 사랑일수록 자식은 그 무게를 더 무겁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랑이 부담이라는 뜻이 아니라 그 사랑 앞에서 자신이 너무 작게 느껴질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그럴수록 부처님은 조용히 말하십니다. 지금은 다가가지 말고 기다리라고. 그 아이가 스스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남겨두라고. 물러선다는 것은 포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자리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등불은 말없이 그 자리에 있으면서 어둠 속에서도 방향을 알려줍니다.
당신이 침묵하며 남겨둔 그 등불이 언젠가 자식이 다시 돌아오는 길이 됩니다. 돌아보았을 때 여전히 그 자리에 당신의 사랑이 조용히 빛나고 있다면 그 아이는 더 이상 두렵지 않을 겁니다. 서러운 마음이 올라오거든 잠시 하늘을 올려다보세요. 눈물이 솟구쳐도 괜찮습니다. 부처는 그런 그대의 슬픔까지도 따뜻하게 안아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그리고 오늘 밤엔 이렇게 기도해 보세요. 이 아이가 나를 미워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감당하지 못하는 것임을 이해하게 해주십시오. 그래도 나는 이 자리에 남겠습니다. 당신은 자주 들었을 겁니다. 이제는 자식을 내려놓으라고. 그래야 편해진다고. 그래야 마음이 놓인다고. 하지만 당신은 속으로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내려놓나? 내 몸에서 나왔는데, 내 마음 깊숙이 심어진 아이인데, 내려놓는다는 말이 사랑하지 않는다는 뜻처럼 느껴져 차마 그 말을 받아들이지 못했을 겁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내려놓음은 잊거나 끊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은 믿음에서 오는 포용입니다. 당신이 손을 놓는다는 건 그 아이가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다는 걸 믿는 것입니다. 당신의 기도가 더 이상 간섭이 아니라 등 뒤에서 비추는 바람이 되는 순간입니다. 자식을 내려놓는다는 건 사랑을 덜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이 자유롭게 흐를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꼭 잡으면 꽃잎은 시들지만 가만히 두면 바람에 춤을 추듯이 마음을 놓는다는 건 무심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아이를 믿기로 결심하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자비를 내가 아닌 너를 위한 기다림이라 하셨습니다. 그 기다림 속에는 조급함도 후회도 없습니다. 그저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마음만 남습니다. 혹시 당신이 내가 이 아이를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생각에 스스로를 올가매고 있었다면 이제는 그 끈을 천천히 풀어도 좋습니다. 당신은 이미 자식을 사랑하는 데 부족함이 없었고 지켜주는 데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이제 남은 시간은 자식이 자기 삶을 살아가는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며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당신의 자식은 당신의 기도를 등에 지고 그 삶을 걸어갈 것입니다. 넘어지기도 하고 다시 일어나기도 하며 조금씩 자기만의 빛을 낼 것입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오늘도 속삭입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으십시오. 당신이 편안해지면 그 아이도 숨을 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렇게 속으로 말해본 적 있으실 겁니다. 왜 저 아이는 내 마음을 모를까? 내가 얼마나 걱정하고 애쓰고 있는지를. 오랜 시간 마음을 쏟았는데 자식은 때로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무심한 듯한 말투, 무표정한 얼굴, 차가운 반응 하나에 당신의 마음은 오래도록 시립니다. 그 서운함은 누구에게 말하기도 어려워 스스로를 다독이며 꾹꾹 눌러왔을 겁니다. 이해받지 못해도 괜찮다고, 그저 아이가 편하면 됐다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아플 때는 그 아픔을 인정해야 진짜 위로가 시작된다고. 그대여, 당신의 그 외로움은 부끄러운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깊이 사랑했기 때문에 그 외로움 또한 깊어진 것일 뿐입니다. 자식이 부모의 마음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살아가는 방향도 속도도 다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당신의 진심은 언젠가는 머뭇거리는 걸음 속에서 조용히 스며들게 마련입니다. 지금은 몰라도 그 아이가 어느 날 부모가 되었을 때 문득 깨닫게 될 겁니다. 그땐 엄마가, 아빠가 이런 마음이었구나 하고, 그리고 그 깨달음은 시간이 지나도 늦지 않은 위로가 되어 돌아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속삭이십니다. 이해받지 못한다고 당신의 사랑이 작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사랑은 이미 그 아이 안에 기억이라는 향기로 남아 필요할 때마다 퍼져나갈 것입니다. 오늘 밤엔 스스로에게 조용히 말해주세요. 나는 외롭지만 사랑을 멈추지 않았다. 그 아이가 몰라도 괜찮다. 나는 내 마음을 알고 있으니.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의 기도가 되어 당신의 고독을 감싸줄 것입니다.
그리고 부처님은 덧붙여 말씀하십니다. 당신의 외로움조차 부처의 자비로 품어지니 그 마음을 너무 오래 혼자 안고 있지 마십시오. 기도는 고독한 마음마저도 따뜻하게 감싸는 길입니다. 당신은 요즘 자식 얼굴을 자주 못 본다고 하셨지요. 연락도 드물고 만나도 깊은 이야기는 피하는 것 같고 그래서 괜히 혼자 생각이 많아집니다. 잘 먹고는 있는지, 몸은 아프지 않은지, 혹시 마음에 짐을 지고 살고 있진 않은지. 부모 마음은 자식 얼굴을 보지 않아도 그림자만 스쳐도 알아채는 법이지만 이젠 그림자조차 드물어 막연한 걱정만이 그대를 잠 못 들게 합니다. 부처님은 보이지 않는 것에도 의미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햇살이 보이지 않아도 그 온기는 나뭇잎에 닿고 바람은 눈에 보이지 않아도 피부로 느껴지듯이 당신의 기도도 보이지 않아도 자식의 길 위에서 분명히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이의 삶을 전부 알 수 없기에 불안해질 수는 있지만 그 불안을 사랑으로 오해하지 마십시오. 걱정은 사랑의 또 다른 옷을 입은 그림자일 뿐 지금 그대가 할 수 있는 것은 잘 살고 있을까라는 생각 끝에 또 다른 염려를 더하는 것이 아니라 잘 살고 있으리라 믿고 기도를 흘려보내는 일입니다. 부처님은 말하십니다. 불확실함은 두려움이 아니라 믿음의 출발점이기도 하다고. 당신이 자식을 전부 지켜볼 수 없다는 사실은 그 아이가 자신의 삶을 스스로 걸어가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아이를 위한 진짜 기도는 자주 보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아도 마음이 닿는 그 믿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이 자리에 있지만 이 기도가 아이의 걸음에 조용히 닿기를, 내가 보지 못해도 그 아이가 자기 삶을 사랑하기를, 그리고 그 기도를 마친 뒤엔 살며시 미소를 지어보세요. 그 미소조차도 그 아이의 하루에 닿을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끝없이 다정한 눈으로 바라보며 말합니다. 너무 보려 하지 마십시오. 그대의 사랑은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이의 하루를 살포시 감싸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자식을 위해 수없이 기도해 오셨습니다. 아프지 않기를, 외롭지 않기를, 방황하지 않기를. 그 기도는 언제나 자식을 향해 있었지만 어쩌면 그 끝에 다다른 지금 당신도 알게 되었을 겁니다. 그 기도의 깊은 밑바닥엔 나 자신도 평안해지고 싶다는 조용한 바람이 깃들어 있었음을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남을 위한 기도는 결국 자신을 위한 평화로 이어져야 한다고. 그래야 그 마음이 번뇌가 아닌 자비가 된다고. 이제는 조용히 자신을 위해 기도해도 좋습니다. 자식을 걱정하느라 놓쳤던 당신의 마음을 조금은 돌아보아도 괜찮습니다. 당신도 이제는 편안해져야 합니다. 긴 세월 자식을 품고 살아오느라 지친 마음을 이제는 내려놓을 때가 되었습니다. 그 아이는 당신의 기도 속에서 조용히 자라났고 그 아이의 삶은 당신의 눈물과 웃음 속에 단단히 뿌리내렸습니다. 부처님은 속삭이십니다. 기도는 집착이 아니라 놓아주는 연습이어야 한다고. 오늘 하루 자식의 이름을 조용히 부르며 이렇게 말해주세요. 너는 이제 너의 삶을 살아도 괜찮다. 나는 내 자리에서 나의 평화를 지켜가겠다. 그 말은 이별이 아닙니다. 그건 부드럽고도 단단한 사랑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당신을 위해 기도하십시오. 내가 더는 불안에 휘둘리지 않기를, 이 마음이 고요한 등불처럼 머무르기를. 기도의 마지막은 당신을 위한 따뜻한 숨입니다. 당신이 평화로워질 때 자식도 더 깊은 안정을 배웁니다. 이 모든 여정 끝에 부처님은 조용히 손을 얹고 말씀하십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 해오셨고 지금도 그러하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이제는 그 마음도 부처의 품 안에서 조용히 쉬어가도 괜찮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